신선한 재료를 쓱 가볍게 손질해. 치즈 솔솔 크림 한 스푼 이보다
캠핑을 바로 떠나세요. 야, 극락이다, 극락. 와. 안녕하세요, 셰프 호윤입니다. 오늘 <laughs> 야외 로케이션 <laughs> 외부로 좀 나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캠핑 요즘에 많이 다니시니까 이 좋은 날 캠핑할 때 고기 어떻게 구워야 되냐 이런 질문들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리얼 캠핑 분위기에서 고기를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준비한 게 뭐 몇 개 없어요. 고기를 구울 건데 고기만 먹을 수 없으니까 감자 준비했고 쌈채소들 좀 준비했습니다. 버섯이랑 감자 호일에 싸가지고 빨리 숯 옆에 넣어서 익히고, 그리고 오늘 준비한 목살 두께가 지금 예사롭지 않은데 이거 이번에 선릉에 새로 오픈한 고깃집에서 사왔어요. 그 두툼이라는 고깃집인데 진짜 고기를 두툼하게 하고, 네, 오늘 요거 목살 맛있게 구워보도록 할게요. 숯을 올려놨어요. 숯을 올려놨으니까 그냥 바로 호일에 싸가지고 새송이 먼저 해야죠. 우리 새송이 은박지 구이 많이 하시죠? 저는 근데 소금 안 뿌리고 하는 거 좋아해요. 이게 또 마지막에 뿌려 먹는 그게 있더라고요. 호일에 구워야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안에 수분이 있어가지고, 네. 후추 정도는 뭐 원하면 하셔도 됩니다. 감자, 사실 껍질 깨끗이 씻어가지고 이 껍질채 제가 버터를 좀 가져왔어요. 충분히 하는데 이제 취향에 따라 뭐가 존재하느냐, 소금이랑 후추를 해줘도 된다. 네, 버터에 소금 좀 해서 예쁘게 내로 말아주고 잘 익을 수 있게, 네, 그래서 빠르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에 넣어야죠. 한쪽에. 완전히 안에다 넣는 게 아니고 숯 옆에 놓으면 완전히 타요. 그래서 고기에 제 불판을 요런 걸 좀 준비를 했어요. 이게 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불판인데, 그냥 사실 일반 캠핑장에서는 이렇게만 주시는데 여기에 굽는 것보다 목살 구우실 때는 요런 거 하나 마련하시면 굉장히, 네, 요렇게 구우면 정말 맛있습니다. 사실 이게 아니어도 괜찮아요. 저는 이제 더 원리를 잘 설명하기 위해서 이걸 준비를 했고, 여러분들 캠핑 가실 때 저는 요런 거 하나 있으시면 좋다.
이게 철판인 건가요?
네, 철판이에요, 철판. 기름칠이 좀 돼 있고, 실제로 굽기 전에는 고기에 기름을 좀 바르시는 게 좋죠. 왜냐면 달라붙을 수 있으니까 휴지로 해서 좀 닦아주시거나 아니면 기름칠이 좀 돼 있으면 좋다.
오늘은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이게 칼집을 넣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야지 일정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균일하게. 이런 식으로 칼집을 내주면 고기가 원래는 익으면 가운데가 배가 들어가고 이렇게 수축된단 말이에요. 열원에 이렇게 수축되면서 여기가 이렇게 배가 쭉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주 살짝만, 깊게 넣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은 안에 즙이 빠지니까 요만큼 넣은 거예요. 요만큼. 이렇게 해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을 살짝 뿌려주고요. 앞뒤로 좀 뿌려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 불판에 좀 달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달라붙는 걸 원하지 않으니까. 소금 충분히 뿌려주시고, 엄청 두껍기 때문에 이 정도 뿌려도 전혀 짜지 않습니다. 아, 얼마나 맛있겠어요. 이 목살은 좋아하는 이유가 있죠. 우리나라 사람들 요즘에는 점점 더 목살을 많이 먹는 것 같고, 목살을 좋아하는 이유라고 하면 개인적으로 저는 돼지고기, 물론 삼겹살 좋지만 이 고기가 근육마다 질감이 조금씩 다른데다가 이 지방의 육즙, 그 고기의 육질 정말 다 좋죠. 그래서 불이 잘 올라 있어요. 엄청 굽도록 할게요. 캠핑장에서 잘 굽는 법은 이렇게 불판을 잘 달구는 것도 중요하고, 철판에 쓰면 좋은 게 금방 잘 달궈져 있으면 보세요. 너무 좋아요. 그냥 엄청 잘 익죠. 자주 뒤집어 줘야 되고, 이렇게 불이 나면 옮겨 주셔야 돼요. 여러분 고기가 다 그을어져 있는 이유가 이 불들 때문인데, 이 직화에 직접 닿는 거를 좀 줄여야 돼요. 보기만 해도 힐링이죠.
목살은 퍽퍽해서 안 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목살을 퍽퍽하게 익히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목살은 퍽퍽한 부위가 아니에요. 퍽퍽할 수가 없는 게 이렇게 두툼하게 썰어서 익히는데 어떻게 퍽퍽할 수가 있겠어. 보이시죠 지금? 이게 이제 칼집이 나 있으니까 이렇게 예쁘게 익을 수 있는 거예요. 불판 사이드로 좀 저는 옮겼다가 기름이 너무 떨어지지 않게 자주 옮겨가면서 전체를 잘 사용하는 게 중요해요. 사이드 불 쪽을 사용해도 충분히 이렇게 맛있게 익어들어요. 보이시죠? 내가 원하는 만큼 익었다. 그러면 이제 목살은 또 뭐가 중요하냐면, 이렇게 계속 스테이크, 이거 이대로 스테이크처럼 썰어서 먹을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오래 익히면 겉면이 또 이렇게 말라지거든요. 마르지 않게. 캠핑장에선 가위 쓸 수밖에 없지만, 저는 오늘은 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잠깐만 빼놓으시면 돼요. 아주 잠깐만 레스팅을 했다가 캠핑 불판의 사이드를 잘 이용해라. 이게 오늘의 팁입니다.
레스팅은 몇 분 정도 하는 게 제일 베스트?
원래는 4, 5분 하는 게 좋지만 저는 이거 한 3분 정도만이라도, 그러니까 너무 지금 수축돼 있지 않게, 고기가 수축돼 있으니까 지금 바로 자르면 이제 육즙이 그만큼 잃으니까 아주 살짝만 레스팅 해주시는 거예요. 따뜻한 쪽에서. 이렇게 자르면 단면이 이렇게 이 정도 익었어요. 아직 육즙을 잃는 정도는 아니고 이렇게 안에가 육즙이 가둬지면서 익어가고 있거든요.
금방 구워지네요.
엄청 금방 구워져요. 근데 이제 미디움 정도로 익혀서 드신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고깃집 가서 많이 보셨을 텐데 이걸 이제 자주 뒤집어 주면서 그을음이 생기지 않게 이렇게 맛있는 갈색이 되게. 자, 이제 불에서 나와야겠죠? 좀 큰 거는 조금 더 익힐 수 있는 건 익혀주고. 네, 차원이 다르죠? 때깔이. 근데 이걸 하나 하나 먹어봐야죠. 얼마나 잘 구워졌을까.
맛 표현 한번 해주세요.
네, 육안으로 봐도 보이잖아요. 이 안에서 육즙이 팡팡 터져요. 팡팡.
캠핑에서 먹을 땐 얇은 걸 먹어야 될까요? 아니면 두꺼운 걸로 먹어야 될까요?
저는 두꺼운 걸 하라고 이제 이렇게 알려드리는데, 얇은 목살밖에 없다 그러면 훨씬 더 강불에서 익히셔야죠. 근데 지금 육즙 자체 장난 아니에요. 누르면 이렇게 쭉쭉 나와요. 사실 팁을 할 게 별거 없죠. 불 잘 오른 불에 두툼하게 썰어서 가능하면 두꺼운 철판 있으면 좋고, 아니면 자주 뒤집어 가면서, 그리고 그 그을음, 직화를 쐬지 않는다. 그을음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직화가 생길 때 사이드로 돌린다. 저는 좋아하는 게 이 돼지 굽고 난 여기다가 토마토 굽는 거 되게 좋아해요. 깨끗이 씻은 방울토마토를, 엄청 훌륭한 식재료거든요. 소금 간도 설설설설 해주시고, 후추도 딱 이렇게 껍질이 딱 터질랑 말랑해요. 꿀팁 중 하나는 바질을 불에다가 굽는 거예요. 아주 살짝. 네, 이 정도 충분해요. 구워서 버섯부터 한번 까볼게요. 근데 제가 버섯 참 이걸 정말 좋아하는데 또 너무 오래 익으면 안 되거든요. 딱 까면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데 이렇게 돼 있죠. 이 수분 나오는 게 보이시죠? 딱 자르면 이게 이렇게 세로로 썰었을 때도 수분이 기가 막히거든요. 이 텍스처가 달라요. 요렇게 찢으면 진짜 맛있어요. 고기 찢는 것처럼. 탱글탱글. 자, 대망의 감자. 요렇게 익었어요. 딱 알맞게. 색깔 너무 예쁘죠? 거의 완벽해, 완벽해. 자, 감자도 아, 구운 감자 향 진짜 너무 좋죠. 먼저 이렇게 하셔가지고 버터도 발라놓고요. 그대로 바르면 뜨끈하니까 이렇게 녹아가지고 소스처럼 되죠. 그러면 이제 이 위에다가 레지아노 치즈를 수북하게 뿌려주시고 위에다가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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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툼한 목살구이와 숯불 감자구이. 자, 이렇게 해서 셰프호윤 특제 두툼한 목살구이와 숯불 감자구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아, 구운 향이 숭덩숭덩 들어. 이 치즈 늘어나는 거 보세요. 아, 얼마나 맛있을까. 아이스크림 떠지죠 거의. 따끈한 구운 감자 퓨레 먹는 느낌. 자, 이렇게 하면 딱 한 점. <laughs> 딱 한 점 먹기 너무 좋죠. 저는 구운 바질이랑 정말 좋아하는 조합 중에 하나예요. 구운 바질에 두툼한 목살에 쌈장에. 이거 어디서 배웠냐면 아주 유명한 레스토랑이죠. 금돼지 식당에 가면 이 바질을 구워주세요. 탱글탱글 주시한 이 버섯과 고기. 캠핑을 바로 떠나세요. 야, 극락이다, 극락. 와. 캠핑장에서 이렇게 맛있게 그릴한 고기를 먹고 술 한잔 했으면 그 다음에는 찌개랑 밥이 있어야죠. 찌개랑 밥. 그 찌개랑 밥은 제가 2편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툼한 목살을 숯에다 굽고 또 숯불 감자구이, 버섯도 구이를 하고요. 그리고 고기를 굽고 난 그 철판에다가 토마토도 구워서 이제 김치를 구워 먹는 것도 너무 좋지만 이렇게도 드실 수 있다 라는 걸 소개해 드렸으니까 해서 한번 드셔보시고 또 후기 남겨주시면 댓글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더 맛있는 숯불구이 요리, 더 맛있는 캠핑 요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셰프 호윤이었습니다. 안녕. 아, 근데 바람 불고 시원하고 너무 좋네요. 당장 캠핑을 떠나야 돼.
힐링 캠프.
네. 아, 이게 힐링 캠핑이지, 힐링 캠핑.